네, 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김수진입니다. 오늘은 임산부님들의 발목 통증이라든지 손목으로 통증이 오기 때문에 체액이 정체되어 있어서 그쪽으로 붓기를 완화시켜주는 동작에 대해서 먼저 하실 건데요. 제일 많이들 알고 계시는 왼다리를 이렇게 양반다리로 접으시고요. 그리고 항상 두 번째 발가락 무릎 골반이 일직선이 되는 게 좋아요. 하지만 주수가 크면 클수록 이제 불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다리는 살짝 옆으로 어깨 너비 정도 벌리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호흡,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앞쪽으로 골반 자체를 쏟는다 생각하시면서 지그시 내려가십니다. 그래서 왼쪽 뒤쪽 라인에 자극이 느껴질 수 있도록 하시고, 이때 지지하고 있는 오른쪽 다리에도 반드시 힘이 실려 있는 상태이셔야 돼요. 다시 마시는 호흡에 정면 돌아오셨을 때 내 골반뼈가 다리를 하나 올렸다고 해서 이렇게 돌아가 있지 않는 항상 정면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동작합니다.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지그시 밀어내시면서 왼쪽 무릎이 바깥 돌림이 조금 더 될 수 있도록 지그시 바닥 쪽으로 밀어낸 상태. 하지만 우리가 목 어깨라든지 어깨 쪽에는 긴장이 되지 않게 가시고요. 그리고 너무 과한 스트레칭보다 본인한테 맞게끔 하실 수 있는 만큼만 먼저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종아리 스트레칭 하실 건데요. 자다가 이렇게 경련이 일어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혈액순환이 많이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발목 펌핑을 통해서 종아리에 뭉쳐져 있는 체액을 조금 더 순환시켜주는 동작이에요. 자, 불안하신 분들은 다리를 살짝 반대 지지하는 다리를 살짝 벌리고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앉아있는 위치는 내가 너무 앞쪽으로 나오진 않으실 거고요. 엉덩이가 다 들어가 있는 편안한 상태가 되셔야 돼요. 불안하지 않은 상태에서 반대쪽 다리는 옆쪽으로 살짝 벌려서 지지 면적을 좀 넓혀주시고요. 항상 가려고 하는 동작, 하려고 하는 동작은 정렬을 맞춘 상태에서 가실 거예요. 양손은 허벅지 가볍게 잡아주시고요. 그대로 호흡 마시고 내쉴 때 다리를 지그시 밀어서 여기까지만 유지하시고, 그러면 지금 발목이 늘어난 느낌을 조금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발가락이 앞쪽으로 길어진다라고 상상을 하시면서 발목 앞쪽 부분도 늘어날 수 있게 유지하시고요. 그대로 마시고 내쉴 때 뒤꿈치를 밀어내시면서 뒤꿈치로 바닥을 누르고 있는 느낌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호흡 마시고 내쉴 때 마찬가지로 골반 자체가 앞쪽으로 기울어지는 느낌으로 가시고요. 양손은 가실 수 있는 만큼 내려가실 거예요.
그래서 발가락이 하나가 이렇게 떨어져 있지 않게 발바닥 전체를 몸쪽으로 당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발가락이 몸쪽으로 꺾여 있지 않게 주의하시고 발바닥을 몸쪽으로 최대한 당긴 상태로 유지합니다. 이때 지지하고 있는 다리에도 발바닥 눌러서 안정성을 좀 잡아주시고 다시 그대로 여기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는 동작을 반복하시면 돼요. 다시 호흡 들이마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내려가셔서 유지. 자, 이때 엉덩이 밑에 있는 좌골뼈가 천장 쪽을 향할 수 있도록 골반 자체를 앞쪽으로 말려주시고요. 잘못하시는 동작 중에는 등을 갑자기 동그랗게 말아버리시면 허리에 부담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꼬리뼈를 끌고 올라간다 생각하시고 가슴이 앞쪽으로 조금 더 길어진다 생각하시면서 동작을 수행하시고 항상 가동 범위는 본인이 하실 수 있는 만큼까지만 진행하신다는 거. 자, 여기서 그대로 오른손에 발목을 또는 정강이 잡으시고요. 안 잡히시면 무릎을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동작 추가해서 흉추의 가동성을 증가시켜줄 수 있는 동작이 있는데요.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천천히 왼손으로 가슴 앞에 쓸어서 가슴을 옆 사람한테 보여준다 생각하시고요. 그대로 손끝을 괜찮으시면 길게 뻗어서 시선까지 처리하십니다. 다시 돌아오실 때는 천천히 손을 먼저 접어서 제자리 들고 돌아오시고요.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에 가슴 앞에서 상지 회전, and 손끝 쭉 펼쳐내시면서 가슴 앞쪽까지 늘어날 수 있게 유지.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어깨 긴장되지 않게 제자리 돌아오시고 반드시 호흡을 내쉬면서 천천히 하나하나 걸어서 돌아올게요. 발목을 우리가 항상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가잖아요. 그래서 앞쪽에 있는 부분을 발목을 늘리실 겁니다. 자, 이 동작을 할 때 주의사항은 절대 과하지 않게 한다는 거, 그리고 너무 지속적으로 있지 않다는 거, 그냥 짧게 짧게 반복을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대로 양손에 편안하게 양쪽에 옆에 손잡이라든지 아니면 의자를 살짝 잡아주셔도 괜찮으시고 허벅지에 손 올려도 상관없으세요. 자, 그대로 오른쪽 다리 발등을 뒤쪽으로 밀어내시면서 천천히 유지합니다. 그래서 거의 한 지금 발가락 정도만 닿아 있는 상태이시고요. 호흡 마시고 내쉴 때 발목 부분, 발등을 바닥으로 조금 더 누른다 생각하시고 한 5초 정도 기다릴게요. 다시 마시는 호흡에 살짝만 긴장 풀어주시고 다시 내쉬는 호흡에 발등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누른다 생각하시되 척추는 항상 길어져 있는 상태는 유지하셔야 돼요. 다시 마시는 호흡에 살짝 긴장 풀어주시고 절대 골반이 변하진 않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후 지그시 눌러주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한 3회에서 5회 정도 반복을 하시고 다시 제자리에 돌아오시는 동작을 하시고요. 자, 내가 이 동작을 했을 때 발목에 부담이 좀 있다 하시면 절대 하시진 않으실 거고요. 횟수를 조금 더 줄이시는 게 더 좋고, 하니까 조금 더 발목이 편안해진다 하시면 횟수를 늘리시되 동작을 유지하는 기간은 한 3회에서 5초 정도만 기다리시는 게 제일 좋긴 좋습니다. 자, 방향을 바꿀 수가 있어요. 우리가 방금은 정면으로 갔었고요. 바깥쪽, 안쪽까지 가실 수 있는데, 자, 바깥쪽에 스트레칭 하시고 싶다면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똑같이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발등을 아래쪽으로 지그시 누른다 생각하시고요. 다시 마시고 긴장 풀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후 지그시 누르시면서 그냥 누르는 느낌보다 발가락이 나가 있는 방향으로 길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누르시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다시 마시고 긴장 풀어내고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발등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시고 절대 과하지 않게 간다는 거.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마찬가지 안쪽 라인을 늘리고 싶다면 정면보다 약간 바깥쪽으로 나간 상태에서 가실 거고요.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지그시 눌러내시면서, 자, 이 동작은 발목 가동 범위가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골반이 살짝 돌아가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반대쪽 지지하는 다리는 힘을 주고 계셔야 되고요. 다시 마시고 살짝 긴장 푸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발목 부분 안쪽 부분에 지그시 누른다는 느낌까지. 내가 느낌이 별로 오지 않다고 해서 너무 과하게 누르시는 건 절대 안 돼요. 반복을 많이 해주시고요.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후 지그시 밀어냅니다. 그대로 제자리 돌아와서 다리 풀어주십니다. 자, 이제 종아리하고 그리고 발목 쪽에 스트레칭 가실 건데요. 자, 한쪽 다리는 그대로 오른쪽 다리 먼저 가볼게요. 뒤쪽으로 밀어내시고요. 자, 이 사이의 넓이는 본인한테 맞게끔 나는 너무 불안해요 하시면 다리를 조금 줄여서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반드시 의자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선반을 잡으신 상태에서 가시고요. 반대쪽 다리도 골반 그리고 두 번째 발가락 무릎까지 일직선 맞춘 상태에서 진행을 할게요. 자, 다리 넓이가 섰을 때 너무 좁아져 계시면 이렇게 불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리 넓이도 웬만하면 어깨 넓이만큼 벌리셔도 상관없지만 다리가 돌아가는 거는 별로 좋진 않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어깨 넓이 정도까지만 벌려주시고요. 자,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 무릎을 앞쪽으로 밀어낸다 생각하시면서 살짝만 밀어내시고요. 뒤꿈치는 아직 바닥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뒤꿈치를 밀어내고 있다 생각하시고 골반 자체가 앞쪽으로 쏠리지 않게 앞쪽에 굽어져 있는 여기 있는 근육을 늘린다고 생각하시고, 그래서 둔부에 힘을 주면서 앞쪽으로 조금 더 밀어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난 느낌이 잘 안 하시면 이렇게 손에 갖다 대서 여기를 밀어낸다 생각을 하시고요. 다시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후, 에, 아이 안은 상태에서 척추가 길어진다 생각하시고 절대 상지가 아직 굽어지진 않아요. 그러면 여기 느낌이 별로 안 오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늘어난 상태 유지하시면 나도 모르게 종아리가 스트레칭 같이 되고 있으실 겁니다. 자, 만약에 내가 이렇게 하는데 발목이 너무 불편하다 오른쪽 하시면 가동 범위를 차라리 줄이시는 게 조금 더 좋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 발목 펌핑을 가실 겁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아이 안은 상태에서 발바닥 앞쪽을 밀어내시면서 뒤꿈치를 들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내 뒤꿈치가 엉덩이에 갖다 붙는다 생각하시면서 둔부에 힘도 키워주시고요. 다시 제자리 내려놓을 때는 천천히 천천히 조절하시면서 내려가셔야 돼요. 다시 내쉬는 호흡에 후, and up 올라갔는데, 자, 내려갈 때 갑자기 툭 떨어지면 관절에서 타격을 받겠죠. 그래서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and up 올라갔다가 천천히 호흡 마시고 내쉴 때 후, 아이 안은 상태에서 조절하시면서 지그시 내려놓으면 허벅지 앞쪽 그리고 종아리까지 스트레칭 되실 거고요. 이 상태에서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가슴을 내 앞쪽에 의자에 갖다 붙인다 생각하시면서 골반 자체를 앞쪽으로 쏟아주시고, 그리고 마시고 내쉴 때 무릎은 과하지 않게 펴질 수 있는 만큼만 펴시면 허벅지 뒤쪽 라인도 스트레칭이 되실 거고요. 이 상태에서 나는 좀 괜찮아요 하시면 발바닥을 몸쪽으로 당기시면 종아리까지도 같이 스트레칭이 되실 겁니다. 자, 주의사항은 이 상태에서 가슴 내려갈 때 마찬가지 등이 굽으시지 않게 유지하시고요. 척추 길어진 상태에서 내려갔을 때 이 다리에 힘을 빼고 있는 게 아니라 마찬가지예요. 두 다리에 힘을 준 상태가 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골반이 안정적으로 잡혀 있을 겁니다. 여기서 마시고 내쉴 때 무릎을 피는데 무릎을 너무 피고 싶은 나머지 무릎을 탕 하고 꺾어버리면 관절에 무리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근육을 쓰면서 지그시 밀어내는데 본인이 하실 수 있는 가동 범위까지만 하세요. 그래서 엉덩이가 폈을 때 말려 들어가지 않게 가는 게 주의사항입니다. 그대로 갖고 오실 때는 천천히 제자리 들고 돌아오실 거예요. 자, 우리가 옆면으로는 잘 움직이질 않죠. 그래서 옆구리 쪽에 스트레칭을 좀 같이 갈 건데요. 자, 다리는 이렇게 골반 너비만큼 벌린 상태에서 가셔도 상관없으시고요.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가셔도 상관없으세요. 근데 조금 더 자극을 잘 받으시려면 반대쪽 다리, 안쪽에 있는 다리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꼬은 상태가 되실 거고요. 그러면 여기 옆쪽에 있는 다리를 감싸고 있는 근육에도 스트레칭 같이 되실 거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호흡 마시고, 자, 반대손은 그냥 차렷해서 풀고 있는 게 아니라 손바닥을 지그시 허벅지 옆쪽에 붙인 상태로 유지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처음에는 골반을 놔둔 상태에서 그대로 사이드 옆쪽으로 쭉 스트레칭. 이때 왼손에 너무 기대면 이렇게 무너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허벅지 안쪽에 다리를 붙이고 있다 생각을 하시면서 균형을 잡아준 상태에서 반드시 동작이 수행이 되셔야 됩니다.
그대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셔서 가동 범위를 조금 더 늘리고 싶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에 먼저 사이드로 스트레칭 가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골반을 오른쪽으로 조금 더 밀어낸다 생각하시면서 양손이 같이 우아하게 멀어지고 있는 느낌을 유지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시선은 천천히 바닥 쪽으로 보시면 목 어깨 라인에도 스트레칭이 같이 될 수 있고요. 자, 이때 주의사항은 골반은 항상 정면을 보고 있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측면으로 봤을 때 귀랑 어깨가 너무 가까워지지 않게 어깨 근육을 쓰는 게 아니라 겨드랑이 옆쪽 그리고 옆구리 라인을 길게 쓴다는 거, 그리고 반드시 호흡이 같이 진행이 되셔야 됩니다. 마시는 호흡에 제자리 들고 들어오시고 허벅지 안쪽 근육 써서 밸런스 잡으시고 그대로 발바닥 지그시 누르시면서 사이드 옆쪽으로 길게 스트레치. 그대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자, 동작 하나 더 추가하시면 그대로 사선으로 뻗어내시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에 그대로 가슴 앞쪽으로 커다란 원을 그리시면서 양손 같이 밀어내주면서 등을 동그랗게 만드시면 날개뼈 사이에 있는 근육도 스트레칭하는 효과가 있어요. 다시 마시는 호흡에 시선도 같이 따라갈게요. 가슴 앞쪽으로 활짝 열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그대로 아이 안아서 등 동그랗게 만들고, 자, 이때 이 손을 놀고 있는 게 아니라 손도 같이 의자를 밀어내고 있는 느낌으로 날개뼈 두 개가 서로 멀어지는 느낌을 유지하세요. 그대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셔서 편하게 내려놓을게요.